정선 이제부터 어, 안내해 드릴게요. 저기 일 번, 저기 나오죠? 정선 오일장. 어, 저기는 여기서는 이 지금 카지노로 기점해서는 한 사십 분 정도 갑니다. 아, 오일장은 이일 칠일 장날이고요. 어, 장에 가면 신토불이, 정선에서 나는 나물이나 황기, 어, 이런 게 주 저기고요. 여기는 어때요? 산들이 저렇게 높잖아요. 전부 다 봐도. 아, 그래서 나물이 아주 최고죠. 곤드레 나물, 뭐 딱죽이 이런 거. 아, 그리고 이제, 아, 정선에 가면 아리랑 극, 저기 센터에 가면, 어, 정선 장날마다 이렇게 아리랑 극을 합니다. 어, 지금은 아, 이천십팔 년 이월까지는 정선 주민들이 했는데요. 지금, 어, 동계올림픽 때문에, 어, 그 이후로는 지금 전문 배우들이 와서, 어, 우리 상임들하고 이렇게, 어, 합쳐서 이렇게 지금, 어, 뮤지컬 형식으로, 어, 극을 하고 있고요. 아, 그 옆에 보면 아라리천이 있습니다. 아라리천은, 어, 우리 정선의 가옥이죠. 어, 민속가옥. 그러니까 정선의 너와집, 뭐 굴피집 이런 이제 정선 가옥을 그대로 해놨고요. 어, 그 양반전의 그런 테마도 해놨습니다. 그리고 저기, 어, 지바이어. 어, 지바이어는 아리힐스입니다. 아리힐스, 저 지바이어는, 어, 아, 타고 쫙 내려가면 아주 저기 한반도 지도 모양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아우, 저게 무서워라고 하면, 어, 유리 구름다리에서 이렇게 구경을 하면 됩니다. 그 아리힐스에서. 어, 어, 무서우면 그걸 타고 타지 말고 유리구름다리에서 한반도 지도 모양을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리왕산 휴양림. 저 가리왕산에 들어가면 진짜 아우 완전히 숲속에 그 힐링을 할 수 있는 아주 가리왕산 휴양림입니다. 저곳에 가면, 음, 산림청에서 이렇게 집들을 예쁘게 지어서 이렇게, 음, 해놨는데 그, 그곳에 가서 여름 한철은 진짜 굉장히 좋죠. 어, 물과 함께 가리왕산 휴양림 가서 여름을 한번 지내시면 좋고요. 어, 아우라지, 어, 아리랑의 발상지, 뗏목의 발상지. 뗏목이 처음 저기서 아우라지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어, 여기 아우라지에서 왜 아우라지냐? 어, 어우러지 어우러지 하다가 그게 변천이 돼서 아우라지로, 어, 변천이 됐습니다. 왜냐면 송천과 골지천 양쪽에서 물이 나와서 그 어우러지는데 그걸, 어, 거기서 뗏목으로 해서 이제 한양까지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뗏목 발원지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아리랑, 어, 그 전수관이 또 아우라지에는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리랑의 발상지. 지금 저렇게, 에, 보면 다리가 놓여져 있죠. 이렇게 다리 사진에 보면 다리가 놓여져 있지만 예전에는 다리가 아니라 그냥, 음, 배를 타고 이렇게 건너가서 그 동네에 갔습니다. 지금 거기 가면 아우라지, 어, 동상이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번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거기서 조금 한 십 분 정도 가면 레일바이크 구절리에 있습니다. 레일바이크는 칠 점 이 킬로미터로서 이 레일바이크를 타고 진짜 한번 달려보면 음, 굉장히 시원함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강줄기를 따라서 어, 우리 병풍처럼 둘러쳐진 그런 산야를 딱 질러서 가면서 아, 무지하게 굉장히 시원한 그런 곳이기도 하고요. 레일바이크 왜냐면 힘들이지 않고도 이렇게 자동으로 그냥 내려올 수 있는 좀 약간의 경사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타기는 쉽습니다. 그리고 아, 백두대간, 어, 이곳은 저쪽 끝 쪽에 있죠. 임계 쪽에 어, 생태계 수목원이라고 백두대간 있고요. 그 다음에는 또 그냥 쭉 북면 쪽에서 쭉 내려오면 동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화암동굴. 화암동굴은 아주 어, 유명하죠. 그리고 정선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화암동굴은 음, 금을 캐던 금강이었습니다. 금계 금 캐던 금강을 접목시켜서 화암동굴 밑에 내려오면 천연동굴인데 맨 처음에 이 모노레일을 타고 쭉 올라가면 어, 금 캐던 장면을 쭉 보면서 그 안쪽에서 쭉 다 보면서 내려오면 밑바닥까지 내려오면 이제 이 동굴의 그 천연동굴 어, 석화가 피고 석순이 자라는 그 모습을 그대로 지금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좋으라고 이게 도깨비 캐릭터들이 금 캐는 장면을 연출해 놨기 때문에 어, 이렇게 아이들 학습 장소로도 아주. 자, 민등산은 아, 이 증산에 있죠. 그 미, 지금은 예전엔 증산이라고 했지만 지금 민등산이라고 지역 이렇게 이름도 민등산 지역이라고 아예 바뀌었습니다. 남면에 속하고요. 아, 이 민등산은 산꼭대기 올라가면 이십만 평이 전부 다 이 억새로 둘러쳐져 있습니다. 지금 가장 지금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민등산의 억새가 지금 은빛 물결을 출렁이고 있는데요. 아, 지금 여러분들도 한번 민등산 가보시면 좋겠고요. 아, 자, 그러면 민등산을 거쳐서 조금만 더 오면 강원랜드 있습니다. 강원랜드는 아, 지금 음, 사람들이 이렇게 카지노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카지노 말고도 어, 이렇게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즐길거리가 참 많습니다. 아, 휴양단지로서 어, 지금 올해 또 개장한 그 워터월드, 어, 워터월드는 사계절 아주 어, 놀 수 있는, 어, 야외로는 추우니까 야외는 문 닫았지만 지금 아직까지 어, 이게 실내는 음, 개장하고 있으니까 사계절 개장하니까 여러분 한번 워터월드 한번 다녀가십시오. 왜냐면 어, 강원랜드 와, 오셔가지고 괜히 뭐 도박 이것만 생각하시지 말고 어, 가족 단위로 즐길 수 있는, 그리고 그 위에 강원랜드 위에 하늘길 아주 멋지거든요. 어, 하늘길도 한번 걸어보시고 어, 이렇게 단풍도 한번 어, 감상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아, 이 삼탄으로 왔는데요. 삼탄은 우리가 좀 이따 한번 들어가 보고요. 정암사 앞에 있는 정암사 쪽으로, 여기서 정암사 거리는 한 일 분입니다. 여기 음, 삼탄 아트마인에서는 일 분 거리에 있는데 아, 자장율사가 창건한 아주 유서 깊은 절이기도 하죠. 이곳에 가면 수마노탑이 있는데 수마노탑은 보물제 사백십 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칠십삼 호인 열목어 서식지이기도 합니다. 그 위에서 조금만 더 나가면 만항재. 만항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이 까지 자동차 길이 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높이는 천삼백삼십 미터, 아주 굉장히 높죠. 거기까지 자동차가 도로가 나여 있, 놓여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 제일 높은 곳까지 한번 여러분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삼탄 아트마인 한번 들어가 볼까요?